I've got an internet crush.
나왔습니다.
She's not a celebrity, but she's taken. So can't help falling in love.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I've got an internet crush. Internet crush.
다리 가벼운데? 이거에 뭔가
Internet crush. Internet crush.
빠져.
But what if we met?
아,
我们又该如何寻找出内卷？简而言之，是指。
밥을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커플룩을 입었어요.
本次列车终点站虹桥火车站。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뭔가 복지도.
에? 구름인데? 여기는 좀.
그치? 아, 이쪽으로 가. 이쪽이.
아, 이쪽으로 가야 돼? 에이씨! 에이씨! 저리 가!
要更进一步。
이게 뭐야?
무서워.
그 청각 장애인 세 분을 고용하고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들기가 힘드니까 저걸로 이렇게 내주는. 좋은데? 응. 취지가 되게 좋다. 그러니까. 저기 가도 좋을 것 같아. 근데 거기 안 가시고 우리? 저기도 네이버에서 보니까 많이 가더라. 오, 진짜. 취지가 되게 좋다. 그러니까.
여기 옷집이야?
예쁘다.
음.
147吗？
112.
120?
이렇게 싸?
내 머리 왜 이렇게 써?
일단 해, 그냥 해. 그래서 가격 일단 나오는 거 보고 뭐가 안 들어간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자. 뭐가 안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35위안.
아니 뭐 할인 멘트 하나?
됐냐고.
35위안이 하나 부족한데.
뭐 했어요?
다리가 진짜 개 길어 보이는 거 같아.
진짜?
아, 여기 세트도 귀여운데?
그니까 난 이게 너무 귀여워.
어. 한번 봐볼까?
이 세트.
359, 538, 1000, 1000, 1000만 원.
얼마야? 네. 이거.
1000만 원이야.
<laughs> 정말. 어.
근데 이거 입고 어디 가 내가? 공주 아니야 너무?
어, 공주 아니에요? 아니었어요?
공주인데.
이게 뭐야? 밑에 뭐가 있어?
실수. 그냥 매실이야, 언니. 나 매실 좋아해.
아, 좋아해. 자급자족. 매실 맛이 어때요?
그냥 그래.
재미없다. 좀, 나 예능감 좀 키워와. 감을 잃었네.
셔누 브이로그에서 내가 제일 웃기던데?
니가 웃기지, 니가 한 말이니까. <laughs> 지가 제일 웃겼다, 난 니가 제일 웃겼는데.
너 뭐 했는데? 너의 어록을 말해봐. 아, 내 부분 아니면 안 봐가지고. 철저히 내 위주로 봐가지고.
아, 진짜. 조태꾸알.
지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인도 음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케이크집 아주 맛있었어요. 추천입니다. 혹시 여기 어디지? 융캉로? 융캉로?
용팡로.
저기 좀 나가세요. 나가시라고요.
엠지. 젠지. 에이, 부다랭 나가자.
중국인 다 됐누. 여기 이 가게입니다. 여기에요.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근데 너무 테이블이 작다.
응.
사장님께서 현지인 분이셔가지고 아주 믿음이 갑니다.
음.
실은 바지 사장이신 거 아니야?
그냥 한 분밖에 안 계셔?
주방이 중국인인 거 아니야?
주방이 어딨어, 근데?
주방?
네 개, 네 개인가?
그냥 이만한 거 하나씩 먹는 거.
근데 여기도 쌍차이 엄청 많이 들어가나 봐. 고수 다 빼달라고 해야 돼.
음.
나왔습니다. 좋아요. 다 찍으셨나요?
은혜한테 점점 가고.
아니야, 근데 다 이렇게 먹어, 원래. 대박.
이제 냄새가 나.
너무 맛있는데?
뭐야, 꿀이야?
맛있어.
이거 맛있다, 칼국. 이거 완전 맛집이네.
응. 난도 맛있어.
치킨 한번 맛있어. 밥 비벼 먹고 싶어, 뭔가.
음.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공개해주세요. 다다다다다다.
뭐야?
다다다다다다.
고구마 같다, 약간.
엄청 뜨거워.
그냥 괜찮은데?
그러게, 카레 맛이.
조바시 안 내려봐도 될 것 같아요.
조바시 올라가 이유.
사회적 체면상 할진 않았어. 집이었으면 핥았다.
밥은 안 먹을 거지.
이번에 뭐 먹어볼까?
커리는 매운 거.
그러니까 막 엄청 배부른 건 아니다? 근데 그냥 더 안 먹고 싶어.
날씬이들이 이래요.
입이 짧은 거야. 분발해 너는 좀.
일단 우리 축엔 낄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배가 불러도 먹는 거고.
어.
<laughs> 내가 언니 말이 충격적이었어. 언니의 배부름 정도는 여기서 이제 식도에서 <laughs> 토하기 직전. 토하기 직전. 이제 막 올라오려고 해야지 배부르다고 느낀대.
어.
그게 언니의 배부름의 기준이래.
어. 내 배부름의 기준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한 이 정도면 나는 이 정도가 배부르다고 느껴.
맞아.
근데 언니는 여기까지 차야 배부른 거잖아.
그러니까 언니는 약간 이제 아, 배부름을 느끼니까 이제 그만 먹어야지 이거고 언니는 이제 이제 더 먹으면 죽는다니까 그만 먹는 그거 아니야?
그런 차이 같아요.
아, 저의 햇옹의 27명 구독자님. <laughs> 왜 어떻게 너 구독했어?
29명이야?
너 나 구독했어?
나 원래 구독되어 있었어. 그러니까 왜 29명이야 갑자기?
늘어났던데?
방금?
아니 아까 쳐봤을 때 29명이야.
어?
어쨌든
얼마나 거 아니야?
29명의 저희 구독자님들.
이랬는데 복단대 한국인 29명.
아 근데 나 복단대 사람이 안 봤으면 좋겠어.
진짜?
너무 민망해. 나 가고 나서 봤으면 좋겠어. 어쨌든 29명의 구독자분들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저희 팬클럽 명을 친구가 정해줬어. 구독자명?
구독자명 말고 팬클럽명이야.
아, 팬클럽 명이라고 해야 돼? 펀스 먼더. 저의 친구가 정해줬는데요. 옹심이입니다. 옹심이입니다.
따란.
햇옹이어서 아까 옹심이.
차갑게 식었고요, 표정이.
너 옹심이 안 좋아하는구나? 나 이거 듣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러니까 귀엽잖아.
그래서 이제부터 옹심이 여러분 이러겠습니다.
진짜 너무 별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너 뭘 해봐? 너 해봐.
햇살.
얘 진짜 짜치다. 너는 변호사 변기통이랑 똑같아. 변호사 변기통이랑 똑같아.
햇반? 언니가 밥을 좋아해.
밥 좋아하니까.
햇반?
아니야, 언니 김치 더 좋아해.
햇반이들. 햇동이를 사랑하는
반대 세력.
옹심이 얼마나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너무 솔직히 말하면 너무 나이 들어 보여.
뭐 느낌이야? 뭐?
옹심 이 글자 자체가 너무 옛날 느낌.
나 옹심이 너무 사랑하는데.
어. 미안한데 혜성 감성 모르면 나가. 근데 우리나라 민주주의니까 그냥 다수결에 의해서.
다수결에 의해서 옹심이로 결정됩니다.
땅땅
땅땅.
2차전입니다. 이건 아씨.
누가 트루마노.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커리입니다. 왜?
어, 매워.
많이 매워?
응, 많이 매워.
아, 이럴 줄 알았어. 어떡해?
아니야, 언니가 딱 좋아할 맵기야.
아, 그래? 오케이.
근데 난 뜨거운 파프리카보다는 차가운 파프리카 좋아. 아예 생으로 먹는 거 뭔지 알지?
쌈장이.
쌈장에?
어?
파프리카 뭐 찍어 먹어서 한 번도 못 봤어.
나도.
뭐? 그냥 먹어, 파프리카는.
내가 우리 집만 그럴 수도.
야, 너 묵 뭐에 먹어? 너 묵 뭐에 찍어 먹어?
무?
아, 묵, 도토리묵.
도토리묵? 그냥 간장, 양념장.
우리는 초장에 먹어.
초장에 먹는데.
근데 약간 이게 전라도식인 것 같아, 아닌가? 경상도식인가?
다 간장에 먹는단 말이야. 말이.
경상도는.
말 잘해야 돼?
너 말 잘해?
너 찍고 있어?
어, 다음 말 잘해.
안 할래. 여기까지.
오지 마.
엄마한테 나가래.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이에요, 추천. 귀여워. 여기가 그 유명한 젤라또 집이라고 합니다. 아즈부야.
냄새가 왜 이렇게 별로지?
그니까.
냄새가 아이스크림 냄새가 아니라.
一个是那个草莓。 많이 들어가는데? 还有可尔必思。꽤 많이 들어가는데? 그니까.柚子. 맛있겠다. 谢谢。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복숭아 칼피스입니다.
유자 완전 새콤해.
유자 맛있다.
전 유자가 제일 낫습니다.
짜잔. 짜잔.
추워, 씨.
은근 추운데? 네.
귀엽다. 얌전해. 약간 외국에 약간 동네에 작게 있는 마트 같아.
아, 그래? 어.
오, 언니 세 병에 10이야.
어머, 귀여워.
귀엽다.
나도 같이 먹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맛있는데, 애리조나. 이거 맛있어. 야, 신기한 거 많이 파네. 이런 거 파네. 이거 이름 뭐였더라? 뭐 엄청 끈적끈적한 거.
맞아. 오코라인가 뭐시기 아니야? 오크라 일본에 파는 그거. 이거 약간 맛있어 보이지 않아? 허니버터 그치?
아, 맛있어 보임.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그치, 허니버터 칩 같지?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그치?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네, 저희는 지금
담배 냄새.
각자 샀고요. 저는 이걸 애리조나를 샀어요.
아까 지금 은혜 말로는요, 지금 재밌는 걸 놓쳐가지고 다시 말하자면 무슨 왕훈 같은 사람이 저희가 한국인인 거를 알고 저희가 짚는 거를 다 짚고 확인해봤대요. 저희는 아무 생각 없이 집은 거거든요. 뭔가 되게 인플루언서 된 것 같고 뭐 그런 느낌.
야, 하나씩 앉아 빨리.
근데 어떻게 하는 이렇게?
아니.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반쪽씩
떨어져요.
아 그런 거야?
아니야? 앉아도 돼? 이거 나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누가 돌려 다 앉으면?
한 사람이 돌려야지.
아 기다려봐.
야 개어지러워. 잠깐만. 아, 오, 와 진짜 어지러워. 근데 앉아.
진짜? 오케이.
와 대박이야.
애기 온다. 애기랑 같이 놀자.
애기가 쳐다봤다.
Hello, hello.
애기 한번 돌려주고 싶다. 울겠지?
울지 당연하지.
잘 들린다.
애기야.
什么？
啊？你想坐吗？啊，这这这这这这这这这这。
귀여워.
슝슝슝 슝슝슝.
아 귀여워.
응?
그 뭐야?
못 알아들어.
어, 우리 못 알아들어.
귀여워.
이모들 안녕.
저희 보고 아이 빠빠이라고 했어요.
싸갈.
나는 지에지에 빠빠이도 아니고 아이 빠빠이.
아이 괜찮아 우리. 나 이모야. 나.
여기 동일문
어, 이거 아니야? 아닌데? 찐타이타이인데? 아, 이거 세빙하고 싶다. 오, 얘 이거 김밥 졸라 많이 시킴. 누구야?
김밥이야?
어. 없는데 내 거? 어쩌지? 이게 제 거였어요.
이렇게 건너가고 있었잖아. 근데 그 뭐지?
응.
배달 아저씨랑 아저씨가 이제 지나가려고 하셨어.
응.
그러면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삐리 삐리 <laughs> 입으로 씨.
입으로?
<laughs> 처음에는 위화감을 못 느끼다가 <laughs> 나중에 아저씨 지나가고 나서 이게 맞나? <laughs>
Hi hi. Hi hi.
배달비 1,000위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아?
뭐가?
비밀.
집에 왜
니 차이차이. 니 차이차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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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날씨가 너무 좋아요. 조심하세요.
나는 김치볶음밥이고
나는 너 맞춰봐.
찌개 이런 거 시켰어, 설마?
에이, 날씨도 더운데 찌개는 좀.
냉면?
냉면! 딩동댕 정답입니다.
아, 진짜
나 잔디밭에서 짜장면 먹는 사람 봤는데 냉면 먹는 사람은 처음 봐.
왜?
나도
네 개는 내가 개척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우 씨.
다 날아가는데 진짜?
아, 이거 맞아?
내 말이.
아, 에바야. 날 잘못 잡았어.
이거
하나, 둘, 셋, 찰칵.
그만 그만.
아, 안 불면 딱 좋은데. 그거 같아, 언니.
뭐? 장이 언니 장. 식초 겨자랑 그 매운 거 다대기.
서브웨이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서브웨이 무슨 맛이야?
그냥 BMT인데? Italian BMT.
어, 다리 진짜 개뜨거운데? 쳐다봐, 중국인들이. 냉면 먹는 거 처음 봐요?
냉면 처음 했어.
근데 다들
아니, 지금 돗자리까지 가지고 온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서. 이 정도로 피크닉한 사람이 우리밖에.
아무도 없네? 아, 쪽팔려.
우리 이제 어디 올라간대, 샤오홍슈에.
올리지 마세요.
저희는 지금 이제 재팬타운을 가려고 학교 끝나자마자 지하철 타고 왔어요.
근데 실은 다른 데서 갈아탔어야 되는데 그 놓쳐가지고 바보 닝닝이가 핸드폰을 하느라.
아니, 내 잘못이냐고. 내 분명 난쟁동에서 내려야 된다고 했어, 안 했어?
미안한데 너가 핸드폰 보고 인스타 보고 헤헤헤 하면서 놓친 거잖아.
언니가 이상한 태국 왕 얘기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놓친 거잖아.
미안한데 그건 놓친 다음에 태국 왕 얘기를 본 거야.
태국 왕이 33살 연하의 연을 만났다는 소식 들어가지고 충격 먹어가지고 내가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내 책임으로 해. 아니, 그거 놓치고 나서 본 거라니까.
도착입니다. 저봐.
오, 여기 괜찮은데? 뭔가 진짜 초밥 같아.
이거 1차전으로 이거 먹는 거 어때?
그러면 초밥을 조금 먹고 몬자야끼를 한 번 시켜 먹을까?
어, 그래?
네?
좋아.
앞에 저거 있다.
그니까. 가차도 있습니다.
두리안 냄새.
아, 그니까. 뭐 하나 했더니 그거 먹고 있었어? 나도 줘. 맛있어? 아무 맛도 안 나?
맛있어?
음.
완전 싸.
게다가 진짜 초밥이야.
어.
맛있겠다.
하나 살까?
미친 거 아니야?
하나 살까 봐.
야, 이런 것도 맛있겠다.
완전 싼데, 언니?
종류도 활 많아. 확실히 일본 마트긴 하네.
음.
얘들아, 빨리 와봐. 김치 시식 있어. 김치 시식. 지금 김치 시식 있어.
냉면도 청정한 거야.
冷面尝一下。
아.
泡菜要吗？
응.
来，
谢谢。
냉면 김치.
冷面来尝尝。
음.
네? 맛있어?
음.
你还要吃吗？
아, 这个可以吃吗？
这个萝卜干，这个单独吃会不会咸？
응.
还要吗？还要吗？
不要不要不要。
와, 맛있겠다. 메밀면.
타코야키도
은혜야. 미쳤다. 우리 이거 하나 사는 거 어때? 어떡해.
언니 진짜 미쳤다.
카츠동밥 미치. 아니, 여기서 사서 먹는 거 어때?
내 머리.
그리고 스시도 가볍게 먹고.
김치 엄청 싸.
아니, 중국에 온 이후로 처음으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요?
그냥 우리 여기서 다음날까지 있는 거 어때?
아니면 우리 여기서 밤새는 거 어때?
어.
내일 아침 먹고 출발하는 거 어때?
좋아.
종합 세트?
덮어놓고 담다 보면 그지꼴을 못 면한다.
면면한다. 이제 백이 아니야.
어.
아니면 일단 먹고 배 상태를 보고 스시집에 가든지 몬자야끼집에 가든지 아니면 하는 거 어때?
그러자.
오케이, 가자. 빨리 가. 맛있다. 아, 야, 오늘 캐리어 끌고 왔어야 되는데?
진짜. 아니, 미안한데 내일 오는 거 어때?
<laughs> 내일 캐리어 끌고 오는 거 어때?
맛있어. 대박. 제일 많은 거.
야, 이게 제일 많아.
밑에만 굽혔다.
自带的，自带，自带，它这个底会化。
은혜야, 너 줄게. 얘 두 개 먹음. 얘 두 개 먹음.
너무 맛있잖아.
맛있다, 사가자.
일단 사가자, 일단 사가자.
<laughs> 귀여워라. 제가 주인공 아닌가요? <laughs> 은혜밖에 안 보여.
와.
먹어볼까나?
잘 먹겠습니다.
아, 나 고등어 말고야. 너무 먹고 싶었어. 안 비려? 이거 고등어야. 맛있다. 맛있죠? 아니, 원래 맛집 갈려 했는데 나 지금 다 좋아가지고 샀다. 맛있다. 스시도 또 먹어야 되고. 네? 저희가 지금 원래 여기를 몬자야끼라는 거를 먹으려고 온 건데 저희가 도시락을 먹고 나니까 조금 배가 차가지고 카페랑 몬자야끼를 갔다가 아니면은 스시랑 카페를 갔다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닝닝이가 갑자기 집 배부르다고 집에 가자는 거예요.
아니야, 배부르다고 먼저 말한 건 언니였어.
아니 근데 배부르니까 퇴기를 하자.
<laughs>
나는 내 원래 이거였다. 들어봐, 들어봐. 내 말은 이거였다고.
다 내시 뭔데? 뭐 수능이야 이거.
나랑 손잡은 이유가 뭐야? 아, 씨.
분봉으로 있었어. 뭐야?
아, 저게 나와요. 님 주인공 아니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게
28원이고 35원이잖아. 그럼 세트로 따정해서 38원에 팔아.
헉? 진짜 싸다.
어, 그치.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그냥 씹혀.
좋다.
자, 다들 빵 한 쪽씩 먹어.
이렇게
뭔가 인공적이지.
이거 이상해.
어?
크림 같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크림을 아 그 맛없는 그 식물성 크림 같아.
맛있다.
안 매?
응. 먹어볼래 언니?
응. 아 뜨거 뜨거 뜨거.
안 뜨거운데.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아 진짜 이거 옛날 사람 같아. 요즘은 커피 한 잔 할래요? 이거 부르잖아.
요즘도 지났지 않을까?
얘는 노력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이렇게 그나마 옛날 걸 많이 알아서
내가 찐 막내야.
이제
얘가 그나마 年轻人인 거지. 얘도 실은 年轻人 아니야? 老人이야.
그러면
너 그거 생각해. 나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2000년대 이후로 세상이 달라졌다.
미안한데 얘가
90년대생과
뒷자리가 달라졌어.
뭐들 어떻게 하는데?
세상이 바뀌었어 언니. 뒤로.
응?
새 천년이 시작된 거라고.
미안한데 너랑 나 1년 차이 안 나.
어쨌든 새 천년이 시작된 거라고.
맞아.
그럼 말 놓을게 혜순아.
이미 놓고 있었잖아.
이 언니도 방향 바꿀 줄 모른다.
그게 뭐야?
닝닝 언니 썸네일을 봐봐. 귀엽다.
됐어? 됐어. 아 잠깐만.
다시 해봐. 사진 찍어줄게.
나 틴트 한 번 발라도 돼? 입술 너무 색깔이 없네. 자, 썸네일 갈게요. 이런 썸네일 안 할 것 같은데?
어, 그럴 것 같아, 내 생각도. 우시는 수양말 아니랬잖아.
빠져봐, 빠져봐 이씨. 아 빠져 이씨.
아, 왕표정 너무 웃겼다.
빠지라고. 아 유치. 아우.
<laughs> 초딩이다, 초딩아.
그 신구 아니야?
너무 귀여워서 훔쳐갑니다.
우리 어제 오늘 너무 알찼던 것 같아. 그치?
이제 여행 어디로 갈래?
응.
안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왜?
졸려 먹는 게 너무 웃겨.
그냥 그래.
제2의 컵라면 사건. 돌려.
너 댄스 타고 하자.
하고 있냐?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I've got it. Internet, internet crush. Internet, internet crush. Internet, internet crush. Internet, internet.